본인들도 아마도.
진짜 지금 몸은 좀 상태는 많이 올라왔어요. 날씨 따뜻하다 보니까 공 던져보니까 어때요, 느낌이?
아, 네. 이제 대만에서부터 너무 일본까지 너무 따뜻하고 또 이제 선배님들과 같이 운동하다 보니까 또 이제 모르는 것도 친절히 알려주시고 해서 지금 몸 상태는 최상인 것 같습니다.
좀 어떤 부분에 지적을 많이 받았고 어떤 점을 좀 고치려고 많이 노력했어요?
제가 직구 스피드도 빠르고 이제 힘이 있다 보니까 이제 직구를 너무 이제 안 맞으려고 피하는 승부를 하기보다는 타자한테 맞아도 좋으니까 이제 한가운데 보고 그냥 전력 투구해라라는 조언을 많이 받았습니다.
가을 야구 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일단은 이제 김태형 감독님이 이제 저를 필요하신 곳에 쓰시겠지만 저 항상 올라갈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이제 한 점도 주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던지겠습니다.
또 좀 승부, 한 타자 한 타자 승부를 볼 건지 그 부분도 좀 알려주세요.
제 장점은 이제 빠른 직구이기 때문에 직구를 많이 던져서 타자들이 이제 타이밍을 조금 앞에다 두게 한 다음에 이제 주무기 이제 슬라이더로 타자를 잡는 그런 방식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자, 신인 선수로서 또 패기 있는 그런 포부 한마디 해주시죠.
네. 올 시즌 이제 제가 처음 이제 부산에서 이제 야구를 하게 될 텐데 이제 절대 쫄지 않고 부산의 컬러에 맞게 자신감 있고 상남자스럽게 공 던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